1411년 영락제는 마침내 천도를 결정하고 이를 실행에 옮겼습니다. 이때부터 북평부는 북경으로 그 명칭이 바뀌며 새로운 수도로 탈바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영락제는 북경 건설에 있어 상당히 현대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락제는 도시의 도로망, 즉 사람과 마차가 다니는 길을 정밀하게 구상하여 매우 단정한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 것과 엄격한 규정을 제정하여 함부로 가건물을 짓는 행위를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상하수도 시스템까지 도입시키며 영락제는 매우 의욕적으로 천도란 거대한 사업을 진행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영락제는 천도를 반대하는 반대파 세력들의 반발을 모두 감당해야 했습니다. 실제로 영락제가 북경 천도를 결정했을 때에도 이에 찬성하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았고, 심지어 황태자 주고치마저도 북경 천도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반대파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기반이 닦여있는 이 남경을 버려두고 굳이 변방이나 다름없는 북경으로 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고치는 북경 건설에 너무나도 많은 국력이 낭비되고 민심 또한 이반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영락제는 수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천도를 밀어붙였습니다. 영락제는 천도에 반대하는 세력 중 유력한 인사들을 처형시키면서까지 반대파들을 억압했고 황제의 권위까지 내세우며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이러한 일을 보면 영락제가 무모하고 아나무인으로 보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선택은 매우 옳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지적한 것은 천도와 같은 대규모 사업을 벌이면 많은 시간과 국력을 소모시키고 민심 또한 술렁이게 되는데 왜 이걸 굳이 벌여서 손해를 자처하냐는 의견이었습니다. 물론 이들의 의견은 매우 옳은 생각이었고 영락제 역시 이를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락제는 당장 눈앞의 이득이 아니라 100년 후의 미래를 내다보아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영락제는 송나라와 같은 전례를 피하고 명나라의 장기적인 안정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수도를 북방으로 이동시켜 북방 유목민족들을 강하게 견제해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파들의 의견 역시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영락제는 자신의 모든 비난을 감수하고 칼을 드는 과격한 수단까지 동원해가며 천도를 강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영락제의 이 결정 덕분에 명나라는 훗날 멸망할 때까지 북방 유목민족들의 침략을 방어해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영락제는 북경의 도시를 건설하는 것만큼 새로운 황궁을 건설하는 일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영락제가 천도를 공표하기 전인 1406년 북경에서는 남경성을 모방하여 새로운 황궁을 짓기 시작했는데 그 준비 과정이 매우 엄청났습니다. 황궁 건설을 위해서 명나라 운남성 밀림에서 벌채한 남목 수십만 그루와 절강성에서 만든 금전 1억 개, 유리 2억 개 등 엄청난 수의 자재들이 명나라 각 지역에서 만들어져 대운하를 통해 북경에 도착했습니다. 이후 약 14년에 걸쳐 수많은 자원과 노동력이 더해졌고 1420년 마침내 황궁이 완공되었으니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자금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영락제는 대운하를 통해 남방의 백성들을 북방으로 대거 이주시켜 그곳에 황무지를 개간시키고 정착할 수 있도록 세금 감면과 토지 분배 등 여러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영락제 시절 세금으로 거두던 곡물의 양이 무려 5,300만 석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영락제는 대운하 건설과 천도, 화북 개발을 통하여 명나라의 경제활동을 촉진하고 나라의 재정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락제는 문화사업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1405년부터 1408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 영락제는 혜진과 요강효를 비롯한 각종 분야의 학자 2169명을 동원하여 중국 역사상 최대의 백과사전인 영락대전을 완성시켰습니다. 영락대전은 총 60개의 목록으로 이루어져 있고 22,937권에 달하는 서적에 명나라 이전 시기까지의 역사, 지리, 문학, 예술, 철학, 종교 등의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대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영락대전은 각종 화재와 중국으로 쳐들어온 외국 군대들로 인하여 세계 각지로 흩어져 버렸고 그 수마저도 몇백 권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라 안이 어느 정도 정리되자 영락제는 이제 나라 밖 외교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영락제가 가장 주목한 나라는 바로 조선이었습니다. 사실 명나라와 조선은 건국 초기 때부터 그 관계가 최악이었습니다. 명태조 주원장은 재위 초기 유독 조선에 관해서는 매우 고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동시에 한편으로는 조선을 매우 두려워하는 기색이 역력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조선의 개국군주였던 태조 이성계가 상당한 무공을 세운 명장이었고 만주의 여진족에게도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명태조 실록에 의하면 주원장은 만약 조선이 명나라를 공격한다면 이를 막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신하들로 하여금 논의하여 보고를 올리라고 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주원장은 매우 충격적인 내용의 보고를 받았습니다. 만약 조선이 20만의 정예병을 동원해 명을 친다면 방어는 가능하지만 요동사수는 포기해야 한다. 그러나 이 보고는 당시 조선의 내부 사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내린 탁상공론의 결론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고려 말부터 이어진 홍건적, 여진족, 왜구 등의 침입으로 몸살을 앓고 있었고 동원 가능한 병력도 5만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선의 내부 사정을 주원장이 알리 없었고 이성계를 보좌하고 있던 정도전이 사병혁파와 같은 군제개혁과 요동정벌 정책을 피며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이자 주원장은 조선에 대한 강압정책을 피기 시작했습니다. 주원장은 이성계를 조선 국왕이 아닌 권지국사라 칭하며 보합적인 태도를 취했고 심지어 명나라를 방문한 조선 사신단에 정도전파 인물들이 섞여 있자 이들을 죽이거나 모욕을 주어 내쫓아버리는 등 명나라와 조선은 아슬아슬한 관계가 유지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원장은 유독 조선의 한 인물에게만큼은 매우 호의적인 태도를 보였는데 그는 바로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인 정안군 이방원이었습니다.